안녕하세요. 저는 방배우라고 합니다. 꾸박 어쩔 수 없이 팀을 갈았습니다. 아, 이게 또 왜 팀을 갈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마이콩을 2주 동안 기다리면서 이 인테르에게 약간의 이제 질림을 좀 느끼고 있었어요. 생각보다 너무 풀리지 않았습니다. 아직까지도 마이콩은 풀리지 않은 그 가격 그대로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제가 빨리 풀린다면 그 선수를 영입해서 캄비아소와 마이콩2 수미를 세워서 감성적인 픽을 하려고 히어로를 쓰려고 롬바르디아 인테르를 갔던 건데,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팀이 질리던 와중에 그런 얘기가 있었죠. 지금 파브레가스가 풀렸더라. 파브레가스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정말 몇 안 되는 선수 중에 제가 좋아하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선수가 1pick 다비드 비야, 그리고 2pick 파브레가스였어요. 제가 그때 이제 남아공 월드컵 때 스페인 축구를 보면서, 그리고 제가 실제로 학교에서 뛰었던 포지션이 딱 그쪽이었어요. 약간 세컨 톱 느낌. 그러다 보니까 그 파브레가스가 풀렸다는 그 소식을 듣고 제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서 파브레가스를 제가 좀 적당한 가격에 걸어놨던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. 그죠? 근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제가 방종을 하고 거래가 한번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하한가로 갱신을 하려고 하한가를 누르고 엔터를 눌렀는데, 어머나, 상한가를 잘못 눌렀네. 그러면서 파브레가스를 강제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이거 진짜 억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제가 지금 만들어내는 거 아니고요. 호구라고 욕해도 인정이긴 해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결국 제가 인테르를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였다는 걸, 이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피파만 몇 년인데 상한 실수했다고 진짜 핑계대지 마라. 진짜 핑계 아니에요. 저 진짜 억울합니다. 그날 진짜 녹화돼 있었다면. 아무튼 그렇게 이제 파브레가스를 영입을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팀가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팀을 싹 맞춰왔어요. 바로 어디냐? 바로 여기입니다. 따라라라라 두비두비두밥. 자, 바로 첼시로 제가 돌아왔는데, 사실 파브레가스를 쓰면은 모나코, 스페인, 뭐 바르샤, 첼시 요 정도로 좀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어떤 걸 고민했냐면, 최근에 스페인과 바르셀로나는 했어요. 그래서 모나코를 하려고 했는데 모나코는 주전 픽밖에 없어. 물론 비주류 낭만 챙겨갈 수 있겠죠. 하지만 그거 스쿼드 한번 짜면 끝입니다. 유튜브 소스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차라리 최근에 프로들이 굴리트를 쓰면서 이 비싼 굴리트에 대한 매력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거든요. 저도 제일 좋게 썼던 게 사실 리턴 굴이었어가지고 최고로 썼던 게, 그래서 그 이상을 한번 써보고자 CEO 굴리트를 한번 끼고 요렇게 팀을 한번 맞춰봤습니다. 바로 한번 스탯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굴맨. 와, 일단은 CU 굴리트만 해도 사실 뭐 스탯이 모난 점은 없네요. 예, 좀 겨자가 안 나올 것 같은 부분은 제가 집중훈련으로 좀 찍어줬고요. 그다음 윙어에는 살라와 페드로 빨간 라인업으로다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파뿌리가 야, 스탯이 너무 맛있는 거 아니냐? 밸런스랑 몸싸움이 좀 낮긴 한데, 와, 그래도 중거리 차면 진짜 잘 들어갈 것 같은데? 수비에는 에시아, 그 다음 바클리를 한번 사봤어요. 센터백에는 텐센이랑 쿠에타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. 텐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잘 안 써봤어요. 옛날에 써보고 그 이후에는 좀 안 써봐서 이거는 스카우터 씨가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궁금해가지고 좀 사봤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브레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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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브레가스. 아우, 까비. 텐센! 예? 아니, 스카우터. 아, 잠깐만요. 아, 지금 이거를 못 밀어내는 센터백이 있다고? 씨, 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, 이거 텐센. 야, 세나. 이건 어때? 살라. 잠깐, 패스 맛있다. 아, 잠깐, 파브레가스 패스 벌써 맛있다. 이런 건 어떤디? <laughs> 잠깐만, 이 굴리트의 nutmeg에다가 페드로의 헤더까지 된다고? 그렇지. 와. 아니, 아, 잠깐만. 아, 제끼고 살걸. 와, 근데 파브레가스 패스 죽인다. 들어갔는디? <laughs> 나 FSL 해설위원이에요. 프로들이 하는 거 나 바로 캐치 가능하다고. 와, 잠깐만. 야, 굴리트 너무 깡패 아님 이거? 와, 야, 그냥 다르다. 그냥 임팩이 다르다. 야, 내가 200조로 가격을 만족했던 거는 라우타로밖에 없었는데. 맞잖아. <laughs> 아니, 뭐야 이거. 아니, 스탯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는 느낌인데 이거? 잘라! 뭐! 사스코!
파브레가스. <laughs> 아니 얘 진짜 신기한데? 아니 얘 뭐야? 아니 얘 뭐 이상하게 신기하게 넣는데요? 아니 이게 파브레가스 세컨 톱? 아니 골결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. 미안하대 굴리트예요? 역습이다. 출발! 와, 그렇지. 띠리리리리. 아! 아씨, 아! 아! 아, 나 뭐하니, 배우야. 하지만 파브레가스 한 번 더. 와, 잠깐만, 파브레가스 좀 마음에 드는데? 움직임이 멀리 돌아가는 게 너무 맛있다, 얘. 아니 얘 똑똑한데요? 제로톱에 그게 특화가 돼 있나 얘가? 오케이. 출발. 날멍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와, 굴리트 톱. 와, 죽인다. 큐떡 진짜 도라방 쓰네 이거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, 그냥 내가 좋아하는 선수인데 이 정도 성능 나온다? 그럼 그냥 쓸 수 있음. <laughs> 진짜 씨. 아, 미안해요. 아, 진짜 미안합니다. 아니 이게 제가 뭘 누르는 건 아닌데요. 그냥 얘가, 아니 그냥 저는 C만 눌렀을 뿐인데 얘가 그냥 지가 다 때려요. 와, 굴리트 개사기네 이거. 생잘 안 나와? 아, 아쉽네. 그렇지!
파보리.
아, 진짜 이런 게 좀 싫어. 근데 뭐 바클리는 뭐 수비력 낮으니까 그렇다고 쳐도 센터백들이 이러면 서운한디. 그냥 때려봐. 오? 뭐야? 와, 이게 들어가? 아, 수동 침투도 너무 잘 씹혀요. 가자. 살라야, 좀 뛰자. 살라가 느리다고? No! 개빨라요.
여기! 한 번 더! 그렇죠! 이게 바로 굴리트. 와, 근데 방금 들어가는 체감이 좀 야무졌죠? 파뿌리! 그렇지! 아니, 얘 헤더도 은근 잘 따요. 나름 만능이야. 툭 빠세이! 굴리트가 있잖아. 포기하지 마. 굴리트가 있는데 왜? 여기. 그렇지! 이게 커브가 150이에요. 커브가 150. 그리고 중거리랑 슛파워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약발 4여도 이런 거는 그냥 가뿐하게 넣어줄 수 있지. 빵! 아, 근데 확실히 이게 슛파워랑 중거리가 좋은 애들은 들어가는 게 달라. 탁! 그렇지! 와, 굴리트 터치! 야, 볼터치 목미? 베르바토프 아니야? 우와, 우와, 우와. 가자. 이번에는 안 놓치. 오! 또 골대 맞는 줄 알고 놀랐잖아. 그렇지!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굴리트 체키. 여기! 왼발 심리전 깔끔하죠? 일단 뭐 첼시 써보긴 했는데 첼시 좋습니다. 나쁘지 않거든요. 근데 나 얘가 좀 눈에 많이 거슬리네. 아, 이거 텐센 이거 스카우터 픽 뭔데? 아니 스탯만 보면 좋아야 되는데 아니 왜 이렇게 수비가 헛돌죠? 아니 수비수가 뭔가 깡따구가 없어. 깡따구가. 아니 물론 이제 옛날에 가속력이랑 이게 속력 차이가 많이 나서 얘는 이제 보완이 돼서 괜찮거니 싶었는데 아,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이게 짝꿍이 사실 쿠에타라서 좀 단점이 부각되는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해. 어떻게 보면은 둘 다 몸이 강력한 그런 느낌은 아니니까 사실 돌아가는 체감이나 이런 건 나쁘진 않은데 아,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새로운 매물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텐세니가 좀 많이 미스를 좀 많이 보여준 것 같고. 파브레가스 뭔가 드리블이 엄청나게 훌륭하진 않거든요. 근데 제로톱의 그런 뉘앙스를 좀 갖고 있는 것 같아. 그 먼 쪽으로 돌아가 주면서 헤더가 120밖에 안 되긴 하는데 점프도 낮네? 근데 얘가 좀 몇 번 따주긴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체감적으로 쓰실 분들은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좀 뭐 패스를 뿌린다거나 중거리를 때린다거나 이쪽 계열에선 좋은 것 같아요. 특히나 패스가 큐떡이 퀄리티가 죽여요. 거의 얘 혼자 태섭이야. 그 정도로 스루 패스랑 이 QW의 패스 퀄리티가 굉장히 맛있다. 그리고 뭐 요거는 말해 뭐해죠. 예, 조금 더 쓰다 보면서 친해지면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의 첼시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애들 좀 영입해가지고 좀 돌아오도록 할게요.